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십일 금요일 일곱 시 오십사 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아, 오늘 벌써 유월 일일 어, 마지막을 보내는 날인데요. 어, 벌써 한 달이 다 갑니다. 내일부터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하는 칠월 일일 어, 토요일인데 어, 한 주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번 한 주간은 어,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 계속해서 원달러 환율이 오르면서 우리 시장 상황도 안 좋고 코스피도 이천오백오십 선에서 마감하면서 어, 불안한 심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 원인이 어, 뉴욕에서 들려오는 제롬 파월의 연준 의장의 긴축 발언 때문에 그런데요. 칠월에 이어서 구월에도 금리를 인상시킬 거라는 이런 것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는 뭐 은행주는 강세를 보이고 있지만은 어, 그래도 이 긴축 발언은 우리 시장에 어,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 어, 여기에 또 코스닥 같은 경우에 팔백육십일 달, 팔백육십일 포인트로 어, 뚝 떨어지면서 주저앉았습니다. 어, 지금 기온이 이십삼 도인데요. 어, 비가 새벽까지 계속 오다가 지금은 굉장히 흐린 날씨입니다. 오늘 수도권은 한 삼십 도까지 어, 불볕더위가 계속되고 중간중간 소나기도 내리고 그럴 텐데 남부지방에는 비가 많이 내릴 걸로 지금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무튼 원달러 환율이 심상치 않은데요. 천삼백십칠 원, 이 차트를 보시면 알겠지만은 V자로 완전히, 어, 이 주 전에 최저점을 찍었던 원달러 환율이, 어, 완전히 상승하는, 어, 좋지 않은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오늘 아침에 제가 글을 올려놨는데 어제 이렇게 원달러 환율이 치솟고 있어가지고, 어, 시장 상황이 좋게 보이지 않아서 종가 매매를 대응하지 않았습니다. 어제, 어, 여러분들도 느끼셨겠지만은 전체 분위기가 상당히, 어, 하락으로 하락으로 가고 있어서, 어, 전체 우리 시장에서, 어, 종가 매매를 대응하지 않는 이런 상황입니다. 어, 파월 의장의 연속으로 금리를 올리는 것도 배제하지 않고 있다는 이런 발언 때문에 여기 나스닥이 하락을 하고, 어, 이렇게 그 전체 시장의 분위기는, 어, 경기 침체 위험은 크게 줄어들었지만은 금리 인상의 이런 속도 때문에, 어, 시장에서 이렇게 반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어, 전체적인 그 뉴스를 보시게 되면은 어, 주택의 미분양에 관련해서 삼 개월째 감소하는 매매량이 어, 회복되고 있다. 부동산 경기가 그러니까 조금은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어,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지금 우리나라의 가장 큰 문제가 어, 고령화, 저출산입니다. 그래서 지금 기초연금까지도 유지하기가 어렵지 않느냐, 뭐 이런 그 보고서까지 나오고 있어가지고 윤석열 정부의 국정 어, 과제 중에 가장 큰 요소를 차지하는 게 저출산, 그리고 어, 또 고령화 사회와 관련된 이런 관련주들이 아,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현재 <clears throat> 이런 그 움직임 때문에 저출산과 관련된 관련 종목이 제이씨현 시스템인데요. 아, 제이씨현 시스템은 엔비디아 관련 반도체 관련주도 되고, 또 윤석열 관련주, 드론주, 뭐 많은 복합 호재를 갖고 있습니다. 아, 고가놀이 구간에서 아, 이와 같이 잘 지키고 있었던 제이씨현 시스템, 오늘 우리 종가매매 종목이 없으니까 관심주가 세 개입니다. 일단은 제이씨현 시스템, 그리고 남성, 어, 자율주행과 아마존과 관련된 남성, 그리고 마니커 에프엔지, 원전 오염수와 관련된 이런 그 마니커 에프엔지하고 또 남성, 그리고 제이씨현 시스템이 관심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최저임금 법정 기한을 넘겨가지고 지금 노사 간의 입장차를 어, 좁히지 못하고 있는 이런 가운데 있는데요. 아무튼 지금 어, 이 최저임금을 뭐 만 이천 원 선까지 어, 지금 얘기하고 있고, 시급을 어, 구천오백이십 원도 얘기하고 있는데, 최저임금안을 지금 그 고용노동부 장관 쪽으로 지금 넘긴 가운데 있기 때문에 팔월 오일까지 어, 고용노동부 장관이 확정 고시해야 하는 이런 상황입니다. 아무튼 내년도 최저임금을 지금 어, 법정 기한을 넘긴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은 이런 상황이고요. 이런 뉴스가 우리 시장의 전반적인 뉴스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남부지방에 지금 많은 비가 내릴 거고요. 어, 이런 상황이 어, 계속 이 장마기 때문에 계속 어, 주말까지 이어질 것 같습니다. 지금 어, 시장이 굉장히 좋지 않은 가운데 있는데요. 반대 매매가 굉장히 또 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빚을 내서 투자하던 계좌에 대한 반대 매매 물량이 어, 지금 더블로 늘었다고 그러는데, 최근 국내 증시가 좀처럼 힘을 쓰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어, 주가의 추가 하락을 부추기는 게 이제 반대 매매인데요. 아침에 그래서 시작할 때 뭐 이런 미수금이라든가 또, 어, 반대 매매 비중들이 늘어나서 아침에 시작과 동시에, 어, 종목들이 많이 빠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반대 매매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계좌의 그 평가 금액보다 또 주가 하락으로 인해 가지고 담보 유지 비율이 통상 백사십 퍼센트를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 백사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질 때 <clears throat> 마진콜, 반대 매매가, 어, 되는, 또 시세보다 낮은 가격으로 강제 처분되는 반대 매매가 실시되기 때문에, 어, 주식시장에 요동칠 만한 이런 변수가 반대 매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어, 이런 그 하락 중에도 이 삼성전자가 칠만 삼천사백 원 어제 최고치를 한번 치고, 어, 뚝 떨어졌습니다. 그렇지만은 메모리 반도체 업황이, 어, 바닥을 지나 지금, 어, 상승을 하고 있고요. 미국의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도 지금 상승 중에 있어서 전체적으로 시장이, 어, 지금 반도체와 관련해 가지고는 상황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어제 여러분들도 뉴스를 들었을지 모르지만은 제로콜라, 제로콜라에 쓰이는 아스파탐이라는 게 발암물질 가능성이 있다고 지금, 어, 에프이디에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아무튼 여러분들 제로콜라 많이 드시는데 아직까지는 이 물질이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은 가운데 있기 때문에 발암 가능 물질이라고, 어, 얘기하고 있고, 또 위험도가 가장 높은, 어, 이런 발암물질 중에 하나, 어, 아스파탐이 설탕보다는 이백 배 더 단 걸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 제로가 붙은 무설탕, 또 사탕, 껌, 뭐, 어, 제로 콜라, 제로 사이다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어, 이 코카콜라에서는, 어, 소비자한테 오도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어, 심각한 우려를 나타낸다라고, 어, 코카콜라 쪽에서는 얘기하고 있지만은, 아무튼 지금 아스파탐이, 어, 발암물질로, 어, 지금 그 발표가 조금 되고 있어서, 어, 당분간은 제로콜라를 먹는데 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유에이엠, 어, 도시, 도심의, 어, 이 비행 택시를 얘기하는 건데요. 이게 그 국토부에서 드론과 관련된 이런 관련주들 움직임이 있습니다. 아, 파이버 프로가 상한가를 이렇게 갔는데요. 전체적인 분위기가, 아, 이런 상한가를 가면서 또 이 기산텔레콤 같은 종목들도 또 어, UAM 드론과 관련된 관련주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이거와 관련해서 제이씨현 시스템도 같이 이렇게 또 올라온 거고요. 아, 이러한 그 관련해서 또 움직임이 있습니다. 반도체와 관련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요, 마이크론이 예상치를 웃도는 실적 발표 때문에 또 이렇게 반도체주 일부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반도체 어제 삼성전자가 아주 최고치까지 한번 찍었다가 내려오긴 했는데, 어, 반도체와 관련해 가지고는 계속해서 어, 좀 관심 있게 봐야 되겠습니다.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해 가지고는요, modular 주택, 아, 아마 어제 modular 주택 가운데 지금 덕신 하우징, 아, 우리가 이 덕신 하우징 이 주 전에 불끈봉 시삼이 종목 탐구에서 추천주로 말씀드렸는데요. 정말 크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 중에서 modular 어, 주택이 강세를 보이고요. 그 중에서도 덕신 하우징이 이와 같이 크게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지금 주도 테마가 별로 없고요. 반도체, UAM, modular 주택 뭐 이 정도가 아, 좀 시장을 움직이게 하는데, 오늘 뉴욕 증시의 아, 혼조세, 그렇지만은 조금은 상승 분위기입니다. 아침에 살짝 반등은 있겠지만요. 오늘 금요일을 맞이해서 오후쯤에는 또 이 수급, 돈이 어, 시장에 들어오지 않고 있어서 또 하락으로 갈 가능성 굉장히 많은 주말 금요일입니다. 아, 오늘도 짧게 짧게 대응하면서 저와 함께 성공투자 기원 드리는 금요일 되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가 카톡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